제가 외출할 땐 무조건 렌즈를 낍니다. 에피누보 토너로 닦토해줍니다. 이걸 한 번씩 싹 다시 닦아준다는 느낌으로 세포라 비타민C brightening 세럼, 이 피부 진정에 도움을 준다 그래갖고 얼굴 전체에 발라주고 수분 공급해줍니다. 미니 팔레트에 파운데이션 살짝 덜어서 스파츌라로 쓱쓱 얇게 얇게 발라줍니다. 수염 제모가 성공적으로 되다 보니까 파운데이션도 얇게 바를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퍼프로 잘 두드려서 마무리해줍니다. 코에 벗기는 것도 한 번 더 신경 써주면 완벽해지죠. 파우더 갑니다. 뉴진스 메이크업 해주시는 분들도 쓴다 그래갖고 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아멜리 파우더고요. 내추럴 베이지 컬러라서 살짝 컬러감이 있습니다. 피부 널쩍한 부위부터 잘 두드려서 고정해줍니다. 바비 브라운의 젤 라이너, 납작한 브러쉬에다가 잘 묻혀갖고 눈 점막을 채워주는 거예요. 아이라인도 살짝 빼주고요. 톰포드 섀도우 팔레트로 눈 음영 줄 건데 먼저 밝은 컬러로 한 번씩 털어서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한번 올려줍니다. 눈 아래 애교살 있는 부위까지 연한 컬러는 한 번씩 싹 쓸어주고요. 그 다음에 조금 어두운 컬러로 눈끝 위주로 음영을 더해주는 겁니다. 에스티로더 벨벳 립 틴트 420번 컬러로 입술 안쪽에만 찍어서 전체적으로 퍼뜨려주는 겁니다. 친구들 만나러 가는 시간 꽤 오래 걸릴 것 같아서 픽서로 고정 한 번 더 해줬습니다. 자, 이제 머리 전체적으로 한 번씩 말려주고요. 고데기를 할 거기 때문에 머리를 바짝 말려주는 거예요. 옆머리는 오늘 바짝 붙여줄 거기 때문에 긴 윗머리들은 집게핀으로 좀 고정을 해줬어요. 뜨거운 드라이 바람과 롤빗으로 옆머리를 좀 바짝 붙여줬다. 반대도 해줘야 되겠죠? 윗머리 일단 잘 정돈을 해주고, 정돈해줬음에도 아래로 떨어질 수 있는 긴 윗머리들은 다시 집게핀으로 고정. 뜨거운 바람과 롤빗으로 롤빗 빙글 돌려가면서 옆머리 뒤쪽 방향으로 흐르게 바짝 붙여줬어요. 구렛나루 부분이 깔끔해야 머리 완성도가 또 바짝 올라갑니다. 이제 윗머리들 혹시나 안 말랐던 부분들 바짝 말려줍니다. 윗머리들 아래로 쏟아서 말렸다가 뒤로 한번 싹 넘겨주면 가르마 따라 누워있는 윗머리들은 잘 안 보이게 될 겁니다. 눈동자 타고 올라가서 윗머리 구간 한번 나눠주고요. 남은 머리들 이제 쭉쭉 펴줍니다. 빗 꽂고 판고데기 같이 따라가는 거 많이 보여드렸죠? 최근에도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 영상들 참고해주시면 아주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사실 그냥 영상에 나오는 모습 따라하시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서 한 번씩 따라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스타일링 하기 전에 이렇게 머리 결을 한번 잡는 거죠. 깔끔하게 완성되라고. 이렇게 한 번씩 해주면 아마추어가 한 듯한 느낌이 덜해집니다. 전체적으로 머리 싹 다 한번 펴주는 게 지금의 목표였고요. 오늘은 바빠서 구간을 크게 크게 나눴는데 겉과 속을 나누는 것까지만 해주셔도 진짜 결과 괜찮아질 거예요. 잘 보이지 않는 뒷머리까지 깔끔하게 펴줬고요. 마지막으로 앞머리 구간 이렇게 앞가르마 갈라지지 않게 다시 한번 앞머리만 펴줍니다.
정말 바쁘신 분들은 여기서 살짝 필요한 볼륨만 살려서 그대로 나가셔도 되고요. 저는 오늘 올백 머리를 할 거기 때문에 헤어 토닉 일단 준비해왔습니다. 보통 머리 말리기 전에 많이들 바르시는데 오늘 이 헤어 토닉은 앞머리 넘기려고, 넘기는 부분 드라이 다시 하려고 적셔주는 용도로 헤어 토닉을 발라줬고요. 그냥 물 뿌리는 것보다는 확실히 이 헤어 토닉의 고정력도 있기 때문에 딱 이 눈썹 사이에 앞머리만 헤어 토닉으로 살짝 다시 적셔줬어요. 그리고 이제 롤빗으로 살짝 뒤로 당겼다가 앞으로 밀어서 볼륨 챙겨가면서 뜨거운 바람으로 다시 말려줍니다. 모양 잡아가면서 그러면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모양이 잡힙니다. 제가 다음 올백 머리는 머리가 상당히 많이 겹겹이 쌓여서 뭉치는 머리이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고정, 기초가 탄탄한 고정이 중요하거든요. 오랜만에 무스로 머리 모양 전체적으로 고정력을 더해줬습니다. 옆머리를 바짝 붙여주고요. 장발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옆머리 바짝 붙여주는 게 중요해요. 보통 서양인들이 많이 하는 slick back undercut은 마치 장두형인 것처럼 연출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옆머리를 바짝 붙여주는 게 좋습니다. 옆머리 바짝 붙여주고 윗머리, 정수리 볼륨을 바짝 붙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올백 머리이기 때문에 머리가 층층이 쌓이는 구간이 정수리 부근이라서 장발들은 이렇게 5대5 가르마로 살짝 갈라서 머리 쌓이는 걸 방지를 하더라고요. 또 너무 다 올백 머리로 앞머리 싹 다 넘어가 버리면 무서운 형님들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사이드 쪽 앞머리는 가닥가닥 내려주는 느낌으로 만들어봤습니다. 옆머리가 좀 더 바짝 붙었으면 좋겠더라고요. 이걸로 부족한데 해서 빗에다 스프레이 쫙 뿌려서 옆머리 넘어가는 거 깔끔하게 결도 잡고 바짝 붙이는 거 고정도 확실하게 해주고, 그 다음 드라이 하면서 잡아놨던 머리 모양 다시 만들어주고 스프레이 전체적으로 뿌려가면서 고정을 해줍니다. 아무래도 올백 머리는 시간 지나면 무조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한번 고정할 때 제대로 해줘야 되거든요. 가운데 머리가 마냥 위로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살짝 옆으로 자연스럽게 흐르듯 넘어가는 느낌을 오늘 연출해줬습니다. 윗머리 볼륨 다시 한번 점검해주고 여기서 마무리해도 되는데 떨어지는 머리들 아까 고데기로 필 때 제대로 안 펴졌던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고데기로 다시 한 번씩 펴주고 가운데 넘어가는 머리 싹 타고 올라가는 머리들 조금 더 드라마틱하게 한번 꺾어서 컬도 주고 흐르는 느낌 제대로 완성시켜줬어요. 컬을 너무 인위적으로 만드는 것보단 이 넘어가는 흐름만 표현을 해주려고 노력을 했고요. 약간 slick하게 직선적으로 떨어지는 느낌으로 오늘의 포인트를 잡아봤습니다. 윗머리도 바짝 눌러줘서 장두형 느낌 최대한 잃지 않으려고. 자, 이렇게 친구들 모이는 자리에 갈 때 캐주얼하면서도 약간 힙한, 너무 뻔하지 않은 모습 연출하기 딱 좋은 머리였다고 생각이 들고요. 조금 신경 써야 되는 자리에 여러분들 한 번씩 도전해보시길 추천드리면서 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채널의 다른 영상들 보시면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